부산지역 139만 4천여 가구가 코로나19 긴급재난지원금 수령을 완료했습니다. 긴급재난지원금이 시중에 풀리면서 지역 내 소상공인의 매출이 조금씩 회복세를 보이고 있어 숨통이 트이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달 4일부터 지급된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. 코로나 여파로 사회적 거리 두기 등 매출액 급감을 보여왔던 지역 소상공인들은 조금씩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.
거의 80% 정도는 재난지원금 사용하기 때문에 주말이나 이런 경우에는 또 가족 단위로 많이 나오시니까 재난지원금 사용 많이 하시고 좀 나아진 것 같긴해요.
하지만 취재진이 찾은 대학가는 여전히 썰렁한 분위기입니다. 1학기 강의 대부분을 비대면 온라인 수업으로 가닥을 잡은 대학가 주변 상인들은 아직 정상적인 영업을 기대하기엔 역부족입니다.
뭐 안경이나 렌즈는 꾸준히 써야 되는 제품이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한 20% 정도는 매출이 조금 올라온 상태라서 좀 낫기는 한데, 아무래도 학교 있는 곳이다 보니까 학교 앞 상가들은 학교에서 개학을 해야 조금 낫기는 낫겠죠.
부산지역 긴급재난지원금 150만 3,600여 수령 대상 가구 중 139만 4,400여 가구가 수령을 완료했습니다. 전체 예산의 92.7%에 달합니다. 지급 형태별로는 신용 체크카드 충전이 90만 9천여 가구로 전체 60.47%를 차지했고 현금, 선불카드, 동백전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부산시는 이번 긴급재난지원금 지원에 따라 업종별 매출액 회복세가 가장 빠른 곳으로 식자재 마트 등 동네 마트를 꽂았습니다. 하지만 여행업은 회복세 둔화를 보이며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
숙박 기념품 판매는 지금 아직 계속 낮은 상태고요. 전년 대비해서 매출액이 한 64%, 60% 정도 되고요. 여행이 지금 회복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.
긴급재난지원금으로 위축된 지역경제가 반짝 효과에 그치지 않고 조금씩 활기를 되찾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 부산뉴스 김윤정입니다.